실천을 해야지 돈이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실천이 중요입니다. 정부에서 다양한 지원 사업을 시행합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소식도 국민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삼월부터 지원을 확대한다는 내용인데요. 정부에서 계좌로 삼십만 원 드립니다. 그럼 어떤 지원 사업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도 영상을 통해서 자세한 내용 꼭 확인해보세요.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정부 사업은 정해진 예산 안에서 운영됩니다. 그래서 내가 지원 대상에 해당하더라도 예산이 다 소진된 다음 신청하면 받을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정부 지원 사업도 동일합니다. 신청 기한도 정해져 있고 정부에서 편성하는 예산도 정해져 있습니다. 지원 대상에 따라 이십삼 년도에 배정된 예산이 다 소진되면 추가로 접수를 받지 않습니다. 따라서 언제부터 언제까지 신청해야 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 하나 신청을 했다 하더라도 그 시점에 예산이 소진됐다면 조기 마감이 될 수 있다는 것도 꼭 미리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해당 제도는 이천십육 년부터 시행되어 오고 있는 정부 지원 사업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는 한시적으로 전 국민을 대상으로 시행했습니다. 추가 예산으로 천오백억 원의 재원을 확보하여 시행을 확대했던 것인데요. 그리고 현재도 지속적으로 지원 대상을 모든 국민에게 지원하는 것으로 확대하여 실효성을 높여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십삼 년 삼월부터는 지원받을 수 있는 금액이 크게 늘어납니다. 해당 제도는 한 번쯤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 제도인데요. 이천이십 년 전 국민을 대상으로 시행했을 때 지원받으셨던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냉장고, 세탁기 등 우리 일상에 필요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제품마다 가격은 차이가 있지만 보통 적지 않은 금액인데요. 이때 정부에서 가전제품을 구매했을 때 최대 삼십만 원을 계좌로 환급해드리는 제도가 있습니다. 가전제품 구매 비용 지원 사업입니다. 가구당 삼십만 원 한도로 지원을 해드리는 사업인데요. 모든 가전제품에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지원 품목 열한 가지가 정해져 있습니다. 냉장고, 김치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냉온수기, 전기밥솥, 진공청소기, 공기청정기, 티비, 제습기, 의류 건조기인데요. 열한 개에 해당하더라도 고효율 가전제품을 구입해야 합니다. 대부분 일 등급 제품을 구매해야 하고 일부 몇 가지 제품은 일에서 삼 등급 또는 일에서 이 등급 제품을 구매해도 가능합니다. 한전 전기요금 복지할인 가구를 대상으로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한전 전기요금 복지할인이 신청되어 있는 대상자, 대상자와 주민등록상 동일 가구원으로 되어 있다면 신청 가능합니다. 이번에 여섯 개 지원 대상 유형에 대한 지원 비율을 크게 상향합니다. 장애인, 유공자, 기초생활수급자, 사회복지시설, 차상위 계층, 생명유지장치 여섯 개 유형분들은 이십삼 년 일월 일일 이후에 구매한 제품에 대해서 지원 비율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크게 상향합니다. 지원 한도는 기존과 동일하게 삼십만 원으로 유지됩니다. 즉 지원 한도 삼십만 원 내에서 환급 가능하고 지원 비율이 늘어났기 때문에 예를 들어 기존에는 백만 원에 일만 원의 계좌로 환급받았다면 이만 원 환급받는 것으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다자녀, 대가족 출산 가구 세 개 유형의 지원 대상분들은 기존의 지원 비율 십 퍼센트를 그대로 유지하고 이십삼 년 배정된 기금 예산 육십구억 육천만 원이 소진되면 추가로 접수를 받지 않는다는 점도 꼭 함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신청은 온라인 홈페이지 또는 모바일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구매자와 신청인이 동일해야 합니다. 신청 시에 거래 내역서, 구매 영수증, 효율 등급 라벨 사진, 제조번호 명판 사진이 필요한데요. 이때 거래 내역서나 영수증 상의 구매자의 이름이 신청자와 동일해야 한다는 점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신청하는 사람 본인의 계좌로 최대 삼십만 원이 입금되며 할부로 구매한 물건의 경우도 할부 여부와 상관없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삼월부터 지원을 확대하는 정부 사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